이천십사 케이비 국민은행 대학농구리그 챔피언 결정전 이 차전입니다. 연세대와 고려대학교의 맞대결, 손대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고려대학교 이민영 감독은 김낙현과 최성모, 문성곤, 강상재, 이승현 다섯 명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연세대학교의 은희석 감독은 김기훈과 허웅, 최준용, 최승욱, 김준일 다섯 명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최준용이 나와 있습니다. 김준일에게 이승현이 수비하는데요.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왼손 레이업 들어갑니다. 첫 득점 기록하는 김준일, 구십사 년 동갑내기고요.
네.
이승현이 석점을 던집니다.
아, 깨끗하네요.
깨끗하게 들어가면서 고려대학교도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이승현, 김기훈이 살짝 내주고 김준일이 올라가는데요. 막아섭니다. 수비 성공하는 고려대, 속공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이승현 뱅글 돌았고 득점 인정 반칙.
아, 저 움직임 보십시오.
최준용, 강상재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직접 던집니다. 두 점 깨끗하군요.
아, 감이 좋네요.
이승현, 최성모 파고듭니다. 살짝 내주고 두 점 성공.
아, 좋았어요. 네.
강상재의 득점. 다시 앞서가는 고려대학교. 김기훈이 최준용에게 한번 속임 동작 이후에 김준일에게 투핸드!
아, 패스 좋았죠?
어제 허웅 선수가 이 득점뿐이었지만 들어가서 분위기 전환은 잘했어요.
그렇죠.
파고듭니다.
오!
원핸드!
야, 초반부터 대단하네요.
문성곤!
초반에 두 개의 덩크를 장려를 시켰는데, 자, 오늘도 기세가 대단합니다.
네. 최준용의 석점! 아, 일 쿼터부터 분위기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이승현 돌아 들어갑니다. 한번 접어놓고 직접 던지는데요. 깨끗하군요. 허훈 비었군요. 허훈이 살짝 내주고 김준일!
아, 잘 줬어요.
그리고 문성곤 빠르게 오른쪽 김지후입니다. 올라가죠. 오른손 레이업 성공!
아, 여유있게 올라가줬어요.
살짝 내주고 이승현 다시 돕니다. 돌아서 왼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주지훈, 그리고 허훈이 직접 던질까요? 직접 올라갑니다.
아, 본인이 좀 마무리해주네요.
어제 경기 맹활약했던 안영준의 손에서 출발합니다. 허웅의 석점!
아, 네. 오픈 찬스는 여지없이 넣네요.
그리고 빠른 속공 오른쪽으로 허웅이 살려냅니다.
아, 걸렸네요.
그리고 이 공이 김준일에게 강상재와 앞에 놓고 퇴장!
아, 덩크로 마무리하네요.
자신의 몸을 던졌고요. 그 이후에 한 번의 패스, 김준일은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석점을 던집니다. 김지후!
자, 모처럼 찬스를 잡았어요.
접어놓고 이승현, 강상재 올라갑니다. 왼손 레이업 득점!
그 발휘되지 못해 아쉬웠는데, 자, 이번 플레이오프 들어 잘 활약해주고 있습니다.
김준일이 멀리 보냈고요. 김기훈의 석점 꽂힙니다.
아, 들어가네요.
이승현, 강상재, 주지훈과의 맞대결 올라갑니다. 두 점 성공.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남았습니다. 주지훈 던지는데요. 석점 들어갑니다.
자, 해결해주네요.
중앙에서 이동엽, 바운스 패스 김지후 잡자마자 석점 꽂힙니다.
아, 대단하네요.
이동엽, 강상재, 다시 이동엽, 그리고 문성곤. 문성곤이 올라갑니다. 주고 강상재 가볍게 두 점.
아, 좋았어요.
김기윤 바운스 패스 리버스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패스 좋았어요.
최준용.
자, 최준용 선수 베이스라인에서 잘 잘라 들어왔고요.
강상재가 돌파합니다. 뱅글 돌았고 최준용을 앞에 두고 block shot. 최성모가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신중히 해야겠죠.
김준일 안쪽으로 안영준 비어있군요.
자, 지금은 완전히 비워놨어요.
김기윤 오 초, 사 초.
자, 시간이 없는데요.
최준용 먼 거리인데요. 들어갑니다.
이야, 두 개나 들어가네요.
석점! 석점 꽂힙니다.
아, 상당히 먼 거리였거든요. 자, 이것이 들어갔어요.
장애물 하나 거치지 않고 그대로 림을 흔들었습니다. 이렇게 고려대와 연세대에 많은 팬들이 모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또 서포터즈 역할이 아주 컸어요.
그렇죠. 홍보부터 운영까지 참 잘해줬어요.
이승현의 두 점인가요? 허웅입니다. 바운스 패스 최준용 던집니다. 두 점 성공. 다시 한번 빠른 공격. 문성곤, 이동엽 던지지 않고 파고듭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사십일 대 삼십구 상황. 석점 들어갑니다.
아, 터지네요.
문성곤, 최준용 두 점 짧았습니다. 직접 리바운드 그리고 레이업 득점.
아, 본인이 또 공격 리바운드까지 셀프로 마무리하네요.
다시 김지후 중앙 돌파다 공을 뺏겼습니다. 안영준의 스틸, 안영준 직접 올라갑니다. 사십사 대 사십삼. 그리고 다시 공을 뺏어냅니다. 최준용 잡았고 one hand.
아, 덩크까지 나오네요.
아, 최준용은 덩크도 빠른데요.
그렇습니다. 공격 찬스를 많이 못 잡고 있어요.
다시 가로채는 연세대. 그리고 최승욱 일단은 드리블이 조금 길면서 공을 살려냈습니다. 중앙에서 김기윤 중앙 돌파 레이업 성공.
아, 본인의 스피드로도.
최승욱, 최준용의 석점 꽂힙니다.
아하.
공격하고 있는 고려대입니다. 이승현이 왼쪽으로 보내줬고요.
자, 비었는데요.
김지후의 석점 들어갑니다.
자, 실망시키지 않네요.
김지후의 석점. 이동엽 돌파 빼주고 이승현 올라갑니다. 두 점 성공.
그렇죠. 일단 주지훈 선수를 상대로는 힘에도 자신이 있거든요.
네, 일곱 점 따라가야 하는 연세대학교입니다. 최준용 올라가면서 두 점.
네, 일단은 문성곤 선수가 파울이 네 개이기 때문에요.
주지훈 아무도 없네요. 살려냈지만 그 공은 이동엽 앞에 떨어졌습니다. 문성곤 던지지 않고 이동엽에게 파고듭니다. 레이업 성공.
그렇죠. 지금 outnumber 상황이었기 때문에.
빼주고 던지는데요. 짧았습니다.
공을 문성곤이 살려냈고요. 김지후 직접 오른손 레이업.
아, 마무리 좋았어요. 자, 지금 순식간에 열 점 차거든요.
이승현, 이승현 힘으로 밀고 왼손 레이업.
네, 지금 김준일 선수가 파울이 네 개거든요.
김준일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들어가지가 않네요.
공격권은 다시 고려대학교. 이승현 올라갑니다.
아, 이승현 선수 대단합니다.
시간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요.
올라갑니다. 허웅 득점. 올코트 프레스를 펼치고 있는 연세대학교. 빠져나오는 고려대입니다. 김낙현 직접 레이업 득점.
아하, 지금 수비 사인에 안 맞았어요.
주죠. 이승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 잡는 김기윤 주고 레이업 득점. 허웅입니다. 빠르게 김기윤까지 석점을 던져봅니다. 들어갑니다.
자, 여섯 점 차거든요.
최준용 공을 놓쳤고요.
놓쳤어요.
김낙현 손에서 최성모까지 경기 끝납니다. 이천십사 케이비 국민은행 대학농구리그 챔피언 결정전 이 차전 고려대학교가 칠십사 대 육십구로 승리를 거두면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네, 역시 라이벌전답게 쉽게는 안 끝나네요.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고 말았는데요.
네.